네, 안녕하세요. 소잉테라스 쏘테마왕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제 NCC라는 브랜드의 Lohas 제품이에요. 모델명으로 보면은 CC1866 모델이고요. 자수 전용 모델이에요. 네, 자수기고요. 오늘 이제 리뷰해드리는 이 제품을 공유할 수 있는 모델들이 자노메 브랜드의 메모리 크래프트, 그러니까 MC300 시리즈, 300, 350, 370 뭐 이런 모델들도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요. 거기에 또 엘나 브랜드의 8300 모델하고 동일합니다. 네, 그래서 그 세 가지 브랜드를 같이 이제 공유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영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저희가 이제 자노메 제품, 네네, 자노메 브랜드에서 파생돼서 나온 제품들이라서, 네, 자노메 제품 가지고 리뷰를 하고 싶지만 아직까지 한국에 정식으로 지금 들어와 있는 제품은 없고, 예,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 모델을 기준으로 이제 설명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이 모델은 Lohas 제품은 이제 <clears throat> 자수 전용이에요. 그래서 톱니라든지 뭐 기본적인 봉제를 위한 노루발들은 제공하지 않아요. 네, 그래서 구성품이 상당히 간단합니다. 뭐 제품 본체, 그리고 설명서와 그냥 간단한 자수에 필요한 액세서리들, 그리고 소프트 커버, 그리고 한국 버전에서는 지금 스툴을 두 가지를 제공을 합니다. 이제 기본적으로 140에 160짜리, 140에 220짜리 <clears throat> 이렇게 제공을 하고 있고요. 스툴은 그렇게 제공을 하고 있고요. 나머지 액세서리들은 사실 별게 없어요. <laughs> 네, 너무 간단하죠. 뭐 자수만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크게 필요한 게 없다라고 봐요. 네, 그래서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수 퀄리티나 이런 부분들은 이제 어느 정도 잘 나와준다라고 보고요. 한국에서 지금 판매 중인 이제 경쟁사 모델들보다는 훨씬 안정적이고 이제 좀 더 견고한 자수 결과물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<clears throat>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100가지예요. 그래서 여기에는 지금 흑백이기 때문에 사실 컬러가 다 표현이 되진 않겠지만은 이제 자수 디자인별로 숫자가 1번, 2번, 3번, 4번 이렇게 페이지 넘어가면서 이제 선택을 여기 있는 이 그림을 보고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이제 오른편에는 이제 SD 카드 또는 USB 메모리 스틱을 이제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. 네, PC와 다이렉트로 연결하는 거는 지금 제공되진 않고 있습니다. 네, 이제 출시된 지가 좀 된 모델이기도 하고, 네, 그리고 이제 요즘 트렌드상 이제 뭐 USB를 사용하지 PC랑 다이렉트로 연결해서 쓰시는 분들이 사실 적죠. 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제 오늘 지금 이 영상을 시작으로 해서 간단하게 제품 사용하는 거, 그리고 실 끼우는 방식, 뭐 밑실 감는 거, 윗실 거는 거, 그리고 이제 후핑하는 거, 그리고 수 놓는 것까지, 네, 이렇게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려고 해요. 자, 그러면 일단은 이제 이 제품 그리고 NCC, 엘나, 자노메 요 같이 공용되는 이 모델을 가지고서 이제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